얼마나 많아요 지금?
너무나 멋져, 너무나 멋져.
이렇게 주는 데가 없다고요?
아, 너무나 멋져.
이거 신태용 감독님 아시죠? 축구 신태용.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오늘 어떠셨어요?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초심이세요?
네.
오늘 그래도 참가 기념품 많이 받았는데 어때요? <laughs> 자, 화이팅!
장기린의 배드민턴.
아, 이거 대회를 제가 혼자 이렇게 준비해봤는데 한 달간 정말 너무 힘들었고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와서 열심히 또 즐겨주시고 되게 반겨주시니까 진짜 너무 뿌듯하고 <laughs> 제가 정신이 너무 없어요. 운영도 하고 지금 막 사진도 찍고 시상도 하고 지금 여린목의 지금 기린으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상품 다 기획하고 현수막 직접 제작하러 가고 보통 일이 아니었거든요. 제1회 대회로 끝나야 되나? <laughs>
그 다음 해도 할 것 같은데 엄청 많이 오셔가지고.
아, 그래요? 700명 정도 사실 왔으면 좋겠다라는 기획을 했는데 여기 체육관이 보시다시피 관중석이나 이런 게 조금 협소해요. 주차 공간도 그렇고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정말 막 머리 쓰고 밖에다가도 휴게 공간 천막 쳐서 또 만들고 최선을 다하긴 했거든요. 많이 안 나와 주시는 바람에 좀 그런 <laughs> 걱정을 조금 덜을 수 있어서 감사하고요. <laughs> 많은 분들이 이제 좀 즐겨주시고 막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조그만하게 막 상장이나 이런 것들도 만들면서 제공했더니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오랜만에 상장 받는다고. 사실 원래는 입상표 이걸로 끝나나 봐요. 너무 빈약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저희가 특별히 상장을 준비를 했는데 원래는 칼라예요. 근데 여기가 프린터기가 칼라가 안 돼. 그 부분에 있어서 아까 아침에 좀 멘붕이 왔는데 어쩔 수 없이 그래도 이거보다는 이게 좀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 해서 흑백이라도 드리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네, 열정국밥 장기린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 입상할게 상장 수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옷 갈아입고 올게요. 이제 게임 뛰어야 돼요. 다른 기린이로 변신. 안녕하세요. 저는 선수 기린입니다. <laughs> 이벤트 경기를 할 거고요. 경품 추첨할 거예요. 시상도 밀려있고 게임도 뛰어야 되고 <laughs> 가능한 일이 아닌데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장기린 열정국밥 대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벤트 경기 이제 소개 한번 할게요. 올림픽 베이징에서 또 동메달리스트 이재진 선수입니다. 이재진 선수의 와이프인 임아영 선수님입니다. 현 국가대표 최승일 코치님입니다. 네, 저는 장기린 장수영입니다. 아!
기술이에요, 기술.
가야 돼, 가야 돼.
허리야. 오늘 7시부터 준비하느라 너무 힘들어요. 아, 머리가.
저?
머리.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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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셔츠 한번 바꿀게요. 아, 잠깐 링티 타임 좀 가질게요. 링티 타임 좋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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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머리가 이렇게 풀리고. 자, 여기 A조.
됐어. 준비, 준비. 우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 한번 체인지.
나이스! 됐다, 됐다.
와! 와, 나이스! 나이스 드롭! 자, 잠깐만요. 이번에 바꿀게요. 자, 닭건 권법. 호! 호! 괜찮아. 아까비.
여기 분들 실력이 다 어떠신 것 같아요?
여기 오신 분들이요?
예.
다들 너무 잘하시고 자세도 좋으시고 수준이 조금 약간 상당히 높으신 것 같아요. 자세가 일단 이쁘시니까 다들 좋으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바꿀게요. A조시다. 와! 와! 오이! 오이!
집에 가도 되겠는데.
오이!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잘하세요. 최고. 승일아, 미안해. 아, 라켓 값밖에 못 주는데 라켓이 부러졌어요. <laughs>
와!
괜찮아. 내가 이기고 있으니까.
오빠 안 봐준다 이제.
수고하셨습니다.
실력 어떻어요?
아, 진짜 이게 선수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던 경기였습니다.
오늘 같이 쳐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코치님들하고 같이 이런 자리 해가지고 너무 영광스러웠습니다.
상품이 저희가 많아요. 상품이 거의 그래도 많이 타 가실 거예요. 마이크를 그냥 끄고 제가 육성을 할게요. 그냥 이걸로 할까요? 이거는 왜 내 목소리가 남자? <laughs> 자, 화장품이고요. ENB의 임선재님, 김정리님, 96 찍찍이의 김지웅님, 김문주님, 샴푸랑 생필품입니다. 우면클럽의 김문주님, 오늘 뱅크샐러드 후원해 주셨어요.
장기린 배드민턴 화이팅!
자, 업슨 홍진기님, 이슬콕콕 이설연님, 폴메디슨에서 후원해 주셨어요.
상품 받으셨어요? 받으신 소감 한번.
생각도 못했는데 받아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자, 이거 운동기구예요. 허벅지 운동하는 거예요. 이현우님. 자, 이제 원소주 세트 갑니다. 자, 이제 올라왔어요, 이제. 자, 잔이랑 다 있고요. 자, 이 원소주에서 지금 10세트 후원해 주셨어요.
오늘 경기도 뛰시고 원소주 받으신 소감 어떠세요?
너무 즐거웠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장기린 선수 화이팅!
CES라고 세계 전자제품 박람회 있거든요. 혁신상 제품을 받은 정자 분석기입니다.
<laughs> 네, 아, 소감 한번. <laughs> 소감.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자, 화이팅! 자, 이번에는 뱅크샐러드 유전자 검사예요. 어플에 들어가서 유전자를 검사할 수 있는 검사 키트 무료로 드립니다.
유전자 검사까지 나올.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유전자 63가지 알 수 있는 검사고요. 여기에 보면 이제 운동 다들 열심히 하시니까 발목 부상 위험도 유전자도 나와 있거든요. 그거 보시고 또 건강하게 운동 계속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컴퓨터 모니터 갈게요, 먼저.
평소에 운이 없는데 이런 걸 받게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발렌티노 카드 지갑 가겠습니다.
이런 영광을 장기린 선수께 바치겠습니다.
핑크 핑크, 핫핑크. 여자친구 있어요? 같이 오셨어요? 네. 아, 여자친구가 좋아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청소기. 제가 좀 모서리에서 한번 안 되는 거 해볼게요. 최, 미, 우! 와, 축하드려요! <laughs>
청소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한 콕, 두 콕. 누구예요? 최, 한, 와! 오고 계세요? 아직 안 왔어요?
방금 왔고요.
방금 안 계셨는데 되니까 너무 좋죠.
예. 예, 일단은 됐다는 소리 들었고요.
다른 대회는 사실 안 계시면은 빼는데 오후에 좀 늦게 오시는 분들 경기 시간 때문에 그런 분들을 배려해서 다 드리는 거거든요.
예. 아, 고맙습니다.
너무 고맙죠?
네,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예.
소감 간단하게.
이제 후배 수영이가 이제 이런 뜻깊은 대회를 열어서 뭐 행사를 참여하긴 했는데 분위기도 좋고 지금 뭐 경품 추출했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앞으로도 이런 대회가 좀 더 활발히 많이 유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참 재밌게 구경하고 가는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제일 친한 최대 이제 후배 동생인데 어렵게 힘들게 혼자 준비한다고 고생 많이 했고요. 장기린 많이 사랑해주세요.
장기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랭랑! <laughs>